손석희 사장님,
손석희 사장님.
왜 갑자기 유명인을 거론했을까?
음.
성범죄자들도요, 청소년이나 어린이 대상의 성범죄에 대해서는 자기들 내에서도 좀 나쁘게 생각해요.
음. 음. 찌질하다는 걸 자기들도 아는군요.
예. 나는 더 위대한 사람이다.
네.
그루밍을 하다가 그 다음에 위협을 하거든요. 그럼 공포에 빠지게 되면 더더욱 자기를 보호 못하게 됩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중산층 이상에서도 상당히 취약할 수 있다.
네.
절대 비난하면 안 됩니다.
아니 근데 내가 요즘 n번방 사건 보면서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
예. 애들 심리는 또 어른 심리하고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 근데 내가 어제 맘카페 보니까 무슨 피해자 엄마가 글을 올려놨는데 초등학교 5학년이래 자기 딸이.
음,
근데 또 좀비고라는 뭐 게임을 하다가 어떤 사람하고 알게 됐대. 그래서 게임 아이템을 좀 줄 수 있느냐 뭐 이런 부탁을 하는데 자기 이제 이름하고 학교하고 학년을 적어놨다는 거야.
음,
알려줬다는 거야. 그 다음부터 이제 협박이 시작되는 거야. 근데 협박이 대단한 내용도 아니야. 너희 학교 홈페이지에다 너 나쁜 애라고 올릴 거야.
음.
이게 협박이더라고.
어린애들 입장에서 그런 거 엄청 걱정되거든요, 진짜.
그래? 아니 성인 같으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이제 하는데 얘는 이제 그 기절한 거야.
아니 뭐 해라 해라 할 텐데 어른 같으면.
그래가지고 그럼 너 이거 안 올릴 테니까 너 벗은 거 하나 보내. 뭐 이렇게 된 거지.
어, 나쁜 놈이네 진짜. 아니 무슨 그런.
아유 세상에. 근데 다행히 얘는 그래도 몇 시간을 기다려서 엄마가 오면서 다행히 당하지 않은 건데
음. 여차하면 급해가지고 사진 보냈을 수도 있는 거죠.
얘들 심리가 성인하고는 분명히 다르다. 판단력이 미숙하고 그래서 이거 소아 심리나 어떤 이런 쪽으로 좀 전문적으로 전공하신 전문가분이 있으면 아 그렇지.
저희가 지금 만나러 가고 있죠. 신의진 교수라고.
아 신의진 교수.
아,
아 우리 신 교수님 만나서 한번 이 애들 심리는 어떻게 되고.
물론 이거는 가해자들이 나쁜 거예요. 그럼 100번, 1000번 강조해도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문제는 이런 가해자들부터 또 당하지 않는 법도 중요한 거거든요.
어. 어. 음.
그걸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오케이. 교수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손석희 사장님, 윤장현 시장님, 김웅 기자님을 비롯해 저에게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춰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전형적인 심각한 반사회적 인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사람을 도구로 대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을 노예라고 칭할 정도로 자기 돈 버는 도구로만 대했잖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가 공감 능력이 전혀 없고 윤리의식이 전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일련의 연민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없고, 이 사람 왜 갑자기 유명인을 거론했을까?
음.
그것은 성범죄자들도요, 청소년이나 어린이 대상의 성범죄에 대해서는 자기들 내에서도 좀 나쁘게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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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질하다는 걸 자기들도 아는군요.
예. 저 본인들이 좀 찌질하다는 걸 아니까 평소에는 내가 돈을 벌기는 하지만 나는 더 위대한 사람이다.
네. 네.
이걸 하기 위해서 유명인을 거론함으로써 찌질한 본인들의 어떤 범죄를 느끼지 않으려는, 저는 다 배정이 아주 미성숙한 방어 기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네, 네.
주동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은 그 조주빈과 유사한 정도의 약간은 반사회적인 성격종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또 일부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생각보다 성도착증이라든가 동영상에 거의 중독되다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아마 그 익명성이 보장되니까 자기의 일탈된 성적인 문제를 풀 수 있는 방안이잖아요.
음, 음,
성도착증 이런 부분들은 이제 화학적 거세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치료를 또 해주면 좀 나아지기도 하거든요.
네.
재범을 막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도 약간 좀 전문적으로 분류를 해서 그에 맞는 치료법 이런 것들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어,
네. 교수님, 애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당하는 겁니까?
네. 우리 사회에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부족한 어린이 청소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이런 청소년들은 평소에도 굉장히 외로움이 많기 때문에 특히 SNS를 통해서 익명으로 본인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는 경우에 마음을 줘버려요.
아.
음,
한번 마음을 주고 나면 의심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많은 정보를 주게 되고 또 심지어 그 사람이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자기를 이용한다 하더라도 계속 혼란 상태에 있다가 자꾸 더 많은 걸 주게 돼서 결국은 빠져나오기 못한 정도로 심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음. 음. 음.
음,
거기다가 보통 이 수법이 그루밍을 하다가 그 다음에 위협을 하거든요.
음.
그럼 공포에 빠지게 되는 더더욱 자기를 보호 못하게 됩니다.
네.
음,
아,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느냐 그러지만 실은 취약한 아동과 청소년들은 충분히 처음에 잘 달랬다가 나중에 위협을 하는 이 수법이 잘 먹히는 겁니다.
음, 예,
네.
객관적으로 가정의 그 경제적 지위가 높고 중산층 이상의 가정이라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 한국에는 어릴 때부터 디지털 기기를 접할 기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지위가 높은 부모님들일수록 학업에 대한 압박을 많이 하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우리 피해자들을 보면 부모님들한테 공부 때문에 굉장히 평소에 마음을 움츠리고 살다가 정서적 교감도 안 되는 상태에서 외로워서 SNS 하다가 쑥 빠지는 경우가 정말
음, 음,
음.
많아요.
음.
그런데 또 부모님은 또 대부분 그러면 야단을 많이 칠 것 같기 때문에 말도 못하고, 그래서 오히려 저는 디지털 성범죄는 중산층 이상에서도 상당히 취약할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부모님들도 공부 공부만 할 것이 아니라 아이들하고 평소에 자꾸 대화를 해서 아이들이 힘들 때 빨리 연락할 수 있는 정도의 관계는 유지를 해야겠다
음, 음.
네.
생각합니다.
네.
이게 청소년들한테는 자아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성인들 같은 경우는 에이 나 안 그런데 되는데 이때 아이들은 내가 그런가?
네. 음. 아, 그렇죠.
저거 올리고 나면 난 정말 완전히 걸레가 되는데?
음.
그럼 그게 나의 평생 살아갈 정체성으로 굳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야말로 청소년 심리를 이용해서 아이를 갖다가 위협한 거죠.
음.
바로 경찰서를 가기는 쉽지도 않고 그런 경우는 증거도 가져가야 되지만 일단은 제일 믿고 의지하고 자기하고 마음이 통하는 어른들한테는 무조건 털어놔야 된다.
꼭 그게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누가 됐든.
예, 아니면은 이제 똑똑한 언니들도 괜찮고요. 선배 언니들도 괜찮고 정 안 되면 친구도 괜찮습니다.
음. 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친구의 부모님이 도움을 줘서 경찰에 신고해서 살아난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그건 일반 성폭행을 당한 아이와 같은데요. 절대 비난하면 안 됩니다.
음.
네 잘못이 아니다 그런 태도로 일단 들어가야 되고 담담하게 아이 얘기를 듣고 이게 얼마나 위중한지 정도를 빨리 부모님이 평가해 주셔야 돼요.
어.
오래 지속된 아이들은 해리 현상 같은 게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감정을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현실하고 분리를 해버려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가 또 화를 낼 것 같고 막 두려워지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이 사실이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오히려 진술을 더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어.
피해 사실 중에 특히 고통스러운 부분은요, 기억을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앞으로 디지털 수사를 하실 때 아이들 잘 모르겠다고 하거나 이럴 때 이거를 다 모른다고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해리 현상이 아닐까라고 해서 우리 치료의 영역으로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사실 디지털 세상에 대한 교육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아주 엄밀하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또 자기 신상 정보 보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네.
음.
부분을 정규 교육처럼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표면적인 교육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이 이렇게 의식적 교육으로 자기를 보호하고 바뀌는 효과도 꽤 크지만 실은 이런 범죄나 이럴 때 자기를 보호하는 거는 굉장히 무의식적인 반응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 아이들의 이 무의식적인 이런 자기 보호를 하게 해주는 능력은 바로 어릴 때 부모하고의 관계에서 나오는데요.
네.
어.
특히 부모가 아이들 말을 잘 들어줘야 될 때 아이들이 자기를 자랑스러워하게 하고 자기 마음을 잘 남에게 표현하게 하는 아이로 바뀌기 때문에, 근데 대한민국의 많은 부모님들이 어릴 때 아이들한테 하라 하라는 거는 많지만 아이들 목소리를 잘 들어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애들이 대부분 나쁜 일을 했을 때 선뜻 얘기를 하고 보호를 청할 정도의 용기가 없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식적인 교육만으로는 다 모든 것을 없앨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일단 대원칙은 스마트폰에 어떤 내용을 보는지 또 시간을 얼마큼 하는지를 제한 설정을 할 수 없으면 저는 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음. 아, 그러면?
저는 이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생 때는 집에 들어오면은 일단 핸드폰을 맡기고
네.
음.
그 다음에 숙제 다 하고 난 다음에 7시부터 8시 사이에 풀어가지고 이렇게 카톡이나 이런 걸 쭉 보고 하고 다시
아.
음.
맡기고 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은 스마트폰 못 사준다 그래서 이렇게 서약서를 써요.
<laughs> 네네.
사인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 어기면은 일주일 압수 이런 게 있어요.
어.
중학생만 되면 이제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싫어하거든요.
음.
비밀번호를 안 걸거나 내가 항상 볼 수 있을 거고.
어.
근데 그건 싫어해요, 애들이. 그래서 그냥 자기가 어디를 들어갔는지를 부모한테 보고하는 것을 반드시 보여주는, 그거라도 안 하면 나는 못 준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음, 음,
영국 같은 나라는 디지털 parenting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잡지도 나와요. 그 디지털 parenting 하면 이 디지털 시대에 아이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디지털 기기를 접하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이런 노하우를 가르치고 정기적으로 또 세미나도 열고 전국민 캠페인처럼 해요.
아,
더 이상 디지털 이 시대에 아이들을 무방비하게 놔둘 게 아니라 우리 나름대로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또 부모 교육에 또 좀 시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1998년도부터 어린이 성폭력 피해자들, 특히 청소년 피해자들을 많이 진료를 해왔는데요.
네. 네.
예전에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한두 번으로 끝난 경우가 많았고 그랬는데 이 디지털 세상에서의 아이들의 이런 성범죄는 굉장히 지속돼요. 그리고 훨씬 더 저는 충격이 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여성들이 어떻게 저한테 병원에 오게 되냐면 보통 연령이 한 20대 초반쯤 되는데 10대 때 이런 일을 당해서 우선 자기 사진을 다 털리고 자기들 말로, 그 다음에 심지어 불러내서 성폭행도 하고 이런 일련의 사건을 쭉 겪으면서 아이가 소위 말한 복합외상장애, 만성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처럼 이렇게 멍해지는 상태가 되면서 또 주변에는 알리지도 못하고 입원을 하더라도 한 번만에 절대로 진료가 안 되고 적어도 한 3회 정도로 계속 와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오랜 기간이 지나서 치료가 되는, 예전에 그런 이런 디지털 세상이 없었던 세상에서의 어떤 성범죄보다 훨씬 심각하게 인간의 인격과 또 모든 행복을 다 파괴하는 거다 생각을 해서
음, 아, 음, 네. 네.
부작용 나올 수도
성폭력 사건만 나면 항상 우리나라는 한 70%의 관심이 그 사람 나쁜 범죄인을 많이 처벌하라 쪽으로 갑니다. 우리의 분노를 글로 이렇게 쏟아내는 쪽으로 대부분이 가고 남아있는 피해자들에 대한 보호에 대한 부분 생각보다 굉장히 약합니다. 언론도 실은 좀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러이러하니 하고 피해자를 대변해서 소리를 질러줘야 되고요. 언론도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 좀 소리를 질러줘야 되고, 피해자 나영이는 대학생이 되어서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하지만 그의 부모님이나 나영이는 혹시나 그 사람이 자기를 알아보고 보복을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제 기억 속에 조두순은 술만 먹으면 이성을 잃는 사람이었는데 교도소에 있는 동안은 술을 못 먹었을 테니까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또 나와가지고 술을 또 먹고 또 자기 통제를 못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제가 다 걱정이에요.
음, <laughs> 네. 음,
술만 먹으면 자제력이 없어지는 이 병리적인 부분을 누가 과연 치유를 할 수 있는지, 또 치유를 강제할 수 있는 우리 법이 있는지, 저는 그런 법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야지 또 많은 아이들이 성폭행을 당하는 그런 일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네. 전자발찌 뭐 이런 거는 하는 거잖아요. 조두순 하는데.
근데 전자발찌를 해도 조두순이 술을 안 먹게는 못 하잖아요.
그렇죠.
술집을 못 가게 할 수 있나.
사후적이죠.
우리 한국이 이 정도 성장했으면 피해자든 가해자든 다 처벌받고 법적인 게 끝나면 그 사람 특성에 맞는 조절 방법, 치료 방법 이런 걸로 좀 관리해주는 그런 선진국형 모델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장시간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뭐가 인상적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을 그렇게 뺏어야 되나? 애들 막 난리칠 것 같은데.
정말 저분은 아주, 저분은 정말 독하게, 독하게 하셨네.
아, 사이가 더 나빠지는 거 아니야, 얘랑? <laughs>
나도 고민인데. 근데 뭐 일주일씩 그렇게 뭐 제재를 한다? 아, <laughs> 우리 집은 불가능해. 우리 집은 한 시간도 어려워, 지금.
근데 어쨌든 뭐 전문가 말씀인지라 이 생각을 해보면 진짜 핸드폰 사용에 대해서 부모가 또 통제를 하긴 해야 되나 봐요.
음, 맞아.
그냥 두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n번방이나 뭐 이런 몸캠 이런 거 보면 이제 자기 방에서 혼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미성년이잖아, 미성년. 법률로 말하면 사실 무능력자야, 무능력자, 미성년은. 그러니까 핸드폰이나 이런 스마트폰 이런 것들도 적절하게 부모 간섭하에 통제를 할 필요는 있어, 분명히.